미용계 서태지 임기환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 앞에서 평택은 처음이죠. 무대 서보니까 좀 떨리고 뭔가 더 많이 보여줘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지금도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거는 테크닉 하면은 남자들이 해야 되는 거고, 여자 그냥 가끔 써먹는 거고, 어떤 사람한테만 해야 되고, 그냥 쇼맨십으로라는 것만 계속 인식을 계속 해왔고, 그리고 힘들기 때문에 또 배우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스트로크 강의를 한 4일 정도, 4주차 정도 해보니까, 자, 동양인들한테 어울리는 스타일이 바로 만들어진 게 바로 스트로크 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얘를 한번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했을 때, 좀 풍성해 보여요, 느낌이. 자, 우리 동양인은 조금 어때요? 이목구비 뚜렷하지 않고 사진을 찍어도 사진이 잘 같지 않고 느낌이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냥 하나로 예를 들어봅시다. 살이 찐 사람과 마른 사람을 봤을 때 살이 찐 사람한테 밝은 색이 어울려요? 아니면 어두운 색깔이 어울려요? 라고 질문했습니다. 뭐라고 대답을 해요? 살이 많이 쪘어요. 당연히 어두운 색이라고. 자, 그러면 굉장히 말랐어. 누가 봐도 말랐어. 그러면 그 마른 사람한테는 밝은 색이 어울려요? 어두운 색이 어울려요? 자, 그러면 동양인의 전체적인 모습은요, 말랐다는 느낌이 드는다고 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럼 모발로서 가볍다를 우리는 가볍다를 밝다라고 표현하고 어둡다를 무겁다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럼 그렇죠? 손질하기가 힘듭니다. 그건 뭐냐? 바로 커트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스트로크 커트라는 건 두상의 보정 역할도 할 수 있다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자, 스트로크 커트만 또 강의를 계속 하다 보면요, 어떤 느낌이 있냐면요, 제가 경험한 바인데 가위질은 잘해요. 어떻든 간에 4일 동안 트레이닝을 해서 막 가위질은 잘하는데 응용력이 약해요. 응용이 하는 머리를 따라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거기에서 새로운 자기만이 만들 수 있는 스타일을 만들지 못한다는 거죠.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커트라고 할 수 질감은 우리가 흔히 파마, 펌, 스트레이트, 웨이브, 펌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약간 칼라. 자, 뭐야. 마카페 지우개입니다. 이 지우는 부분이 거칠게 하느냐, 아니면 부드럽게 하느냐가 바로 질감이 되겠죠. 라인, 그죠? 그 다음에 A라인이 있겠죠. 이걸 우리가 underline이라고 합니다. 그럼 제가 이따가 스트로크 자르는데, 자, underline을 정하겠습니다 하면 알아두셔야겠죠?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겠죠. 뭐라? Underline. 그럼 underline. 그 다음, 이번에는 아웃라인이 있습니다. 아웃라인이라는 거는, 자, 모발을 버티컬로서 다 잡아당겼을 때, 자, 제가 가발을 이해합니까?
네.
이거를 뭐라고 한다? 아웃라인이라고 해야죠. 이걸 헤어라고 합니다. 오케이? 자, 이 칠판에서도 나누면 작은 사각이 있겠죠? 그 작은 사각이 바로 rectangle이라고 합니다. 이해가십니까? Rectangle로 자르겠습니다 하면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예. 그 다음, 자, 위는 길고 아래는 짧은 쪽의 느낌. 이거를 인사이드라고 합니다. In. 예. 인사이드. 이거는 어때요? 층으로 보면은 짧고, 그 다음 길어지는 느낌으로 약간 무겁다라고 얘기를 하죠. 약간 무겁다. 그럼 이건 뭐냐? 자, 부드럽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부드럽다. 표현은 부드럽다. 자, 여기하고 반대부분. 위는 짧고 아래가 길다 해서 이거는 아웃사이드라고 하죠. 아웃사이드. 이건 어때요? 가볍다라고 얘기를 하죠. 점점 짧아지니까 가볍다. 이렇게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또 베이직 지금 그냥 다 설명할 수 없고, 기본적으로 제가 커트를 하면서 선생님들이 눈으로서 어느 정도 확인을 할 수 있는 걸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이거. 그래서 이해가시죠? 그래서 우리가 꼭 배워야 된다는 거죠. 왜 이거 막 그냥 쇼맨십 하려고 배우는 게 아닙니다. 왜? 필수적으로 배워야 할 거예요. 하나의 컨셉. 그리고 이 스트로크를 배우고 나서 이거를 전 그렇거든요. 이 스트로크는 굉장히 값어치가 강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싸게 받을 커트 같은 건 제가 생각할 때는 안 배우시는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기 요즘 손님들이 shaggy shaggy 많이 얘기를 해요. Shaggy shaggy. 손님들이 더 잘하나요? 그죠? Shaggy 커트 해주세요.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럼 그거는 다른 매뉴얼로 저는 정했으면 좋겠어요. 더 힘드니까 더 비싼 가격을 받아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선생님도 하나의 매뉴얼이에요. 블런트 매뉴얼 만듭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부탁하고 싶은 거는 저한테 교육받으신 분도 제가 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언제까지 남들이 만든 잡지의 헤어스타일을 내가 권하느냐, 이게 맞다. 자, 제가 하나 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잡지책에 많은 헤어스타일은 있지만 그 스타일을 내가 못하는 스타일도 분명히 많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손님이 자, 이 스타일을 좀 해주세요 했을 때 디자이너가 만약에 내가 못하는 스타일이라고 하면은 겁먹죠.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말은 안 어울립니다라고 자기가 얘기를 하겠죠. 아니면 자기가 쉬운 쪽으로 간다. 그죠? 그럼 바로 어때요? 제가 자기가 잘라보지 않았고 겪어보지 않았단 말이에요. 느낌 모르잖아요. 그럼 제가 뭐를 얘기하는 거냐? 선생님들도 나름대로 요즘 어때 카메라 좋은 게 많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모델 비싸지 않아요. 저는 모델 웬만한 모델 비싸지 않거든요. 그래서 찍어요. 직접. 내가 시술하는 걸 찍고. 그래서 책자를 하나 만드세요. 언제까지 남들이 뭐 나온 책을 갖다가 권해줄 거예요. 내가 해봤어? 안 잘라보고서 왜 그걸 권하냐? 그렇지 않아요? 내가 잘라본 걸 권하는 게 더 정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해가십니까? 그럼 손님들도 더 믿음감이에요.
네.
스트로크는 테크닉 명이에요. 가위로서 훑다나 치는다. 스트로크 커트는 치다, 훑다 이런 어떤 뜻이 있습니다. 테크닉 명. 그죠? 자, 머리가 스트로크로서 머리를 잘랐을 때의 머리의 가벼움이 있겠죠. 그 부분을 shaggy라고 합니다. 덤불지다, 솜털처럼 가볍다라는 말이 있어요. 바로 즉 shaggy라는 건 헤어의 표정이다. 헤어의 표정. 헤어의 표정을 말하는 거예요. 자, 블런트 커트를 자르고 나서 층을 보니까 무겁다. 무겁게 떨어진 건 표정이죠. 자, 스트로크 커트를 자르고 나니까 머리가 가볍다. 이런 표정을 뭐라고 한다? Shaggy라고 한다. 이해가십니까? 예. Shaggy 커트는 내자로도 할 수 있고요. 틴닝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행위를 했습니다. 즉, 자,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요.
자, 여기 윗선은 블런트 느낌이 나죠. 근데 속은 가볍죠. 이 느낌이고, 요즘에서의 스트로크 커트는 끝도 shaggy의 느낌, 속도 속의 모발도 가볍다라는 느낌. 이해가십니까? 거기서 차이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예전에 선배님들이 했던 스트로크가 사실 더 어려워요. 사실 요즘 하는 것보다. 예전에 선배님들이 했던 스트로크의 이론, 베이직 기본을 얘기하고, 그리고 요즘 우리가 스트로크 붐을 일으키는 레이어와 그라데이션을 만드는 스트로크의 개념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예전에 우리 선배님들의 스트로크에서 하나를 우리가 이 가위를 들어봐야 돼요. 자, 이 엄지로만 자르는 블런트 커트를 누구나 자릅니다. 근데 블런트 커트로서, 자, 스트로크는 훑다 치다란 말이 있어요. 훑으면서 치는데, 자, 제가 예를 보면 엄지가 움직이고 엄지가 움직이지 않고 엄지가 움직이고 엄지가 움직이지 않고 다른 부분이 움직이고 있어요. 뭐냐면은 이렇게 자르라는 뜻이 아니라 힘을 1대1 비율로 하라는 거죠. 첫 번째가 1대1 비율. 엄지로만 해도 이렇게 하면 무조건 느낍니다. 1대1 비율로 하고, 두 번째 말을 할 수 있으면 바로 시골에 계시면 알 거예요. 작두. 그죠? 작두를 잘 생각해 보면은, 자, 작두를, 자, 맨 끝부분에다가 넣어서 자르는 게 잘 잘리겠어요? 아니면 안으로 들어갈수록 자르는 게 잘 잘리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뭐 누가 잘하고 못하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이러는 사람이 있어요. backcomb이 많이 들어가죠? Backcomb은 upstyle 할 때만 하시면 돼요. Upstyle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Backcomb은 upstyle 할 때만 하시라. Backcomb을 한다는 거는 바로 날에 의해서 밀리고 있다는 뜻이죠. 그것도 안 상할 것 같은데 약간 상하는 겁니다. 절대 밀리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빼주느냐. 소리도 안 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빼줬을 때는, 자, 어느 부분? 자, 이렇게 이 부분. 그래서 다운 스트로크라고 했습니다. 다운 스트로크. 가위가 밑에서 들어간다고 다운 스트로크라고 했습니다. 다운 스트로크. 그죠? 그래서 이렇게 가벼운 느낌. 그래서 이 느낌은 좀 안으로 말린다는 느낌으로 우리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위에서 친다고 해서 이건 upstroke라고 했습니다. 이건 아웃의 느낌이 난다고 했죠. 근데 우리 또 하나를 우리가 제가 얘기를 하면요. 우리는 세심한 걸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세심한 거.
이 빗에는 고운 살과 굵은 살이 있습니다. 고운 살을 자꾸 자르는 것과 굵은 살로 자꾸 자르는 건 달라요. 마른 머리지만. 자, 고운 살로 하게 되면 머리카락이 더 떨어져 있겠죠. 머리카락끼리. 굵은 살로 하게 되면 더 뭉쳐요, 머리는. 이해하시죠?
네.
고운 살로 하게 되면 더 오밀조밀하게 잘 잘리고요. 굵은 살로 하게 되면 더 한 번에 잘립니다. 둥둥. 물론 둔탁하면서도 가벼운 느낌으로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샤기의 느낌이 눈으로 확인했을 때 어떻게 느낌이냐? 샤기의 느낌은 짧으면 짧을수록 거칠다라는 느낌으로 가고, 긴 스타일에서 가벼우면 부드럽다라는 마른 상태에서 방향성을 제시하는 거하고, 네? 젖은 상태에서 방향성을 제시하는 거하고 다르다는 거죠. 마른 상태에서 선생님들이 slicing을 하려고 힘들어요. 왜? 상하잖아요. 다물다물 해야 되죠. 자, 나갑시다 얘기해서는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그 뭐 얘기하느냐? 마른 상태에서 자르면요, 이 라인 자체가 같이 안 움직이고, 모발은요, 방향성은 머리가 하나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같이 합류해야 모속감에 의해서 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안 마름이냐, 바깥 마름. 이해가십니까? 네. 좀 알아듣게 얘기했습니까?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basic shaggy를 하는데, basic shaggy는 바로 사이드에서 칩니다. 사이드에서 치는데, 자, 사이드에서도 숏 스트로크 있고 롱 스트로크 있습니다. 사이드 스트로크인데 롱, 숏이 있습니다. 가위로 써서 봤을 때, 자, 먼저 숏 스트로크를 하겠습니다. 숏 스트로크는 옆에서 이런 식으로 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숏 스트로크하고 좀 달라요. 자, 됩니다. 자, 롱 스트로크로 하겠습니다. 크게. 예. 이 뜻은 뭐냐? 더 안으로 파고 들어간다는 거죠. 가위가. 자, C자를 많이 그립니다. C자. C자. C가 커져요. 가위가 C자가 약하죠? 커진다는 뜻이죠. 그럼 바로 더 안으로 깊숙이 들어간다는 뜻이죠. 이 샥의 느낌도 강하겠죠. 예. 그 뜻으로 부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느낌이 많이 달라요. 자른 느낌이. 그리고 스트로크로 치면은 블런트하고 다른 게 가위 자죽이 잘 안 돼요. 부드러워요. 바로 가위 자죽이라는 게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가위 자죽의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뭡니까? 바로 one length잖아요. One length가 밑에서 일자 가위 자죽이 났을 때는 아무 문제가 안 될 거예요. 그쵸? 근데 위에서 가위 자죽이 났을 때는 어때요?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어때요, 우리가? One length를 가장 위가 길면 아래가 짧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래서 one length 부분을 코너를 제거했을 때 가벼워지죠? 그러면 우리가 가위 자국이 쫙 생겼을 때 잘 생각해 보세요. 왜 그게 생길까를 잘 생각해 보세요. 물론 좌우의 밸런스가 약간 틀린 층이 났을 때 생깁니다. 자, 이 부분은 베이직 shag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많이 지금 한 세네 달 정도 인용을 하는데, 제 후배님이 많이 교육을 못 받고요. 시간이 또 한 달, 하루 이틀 스트로크를 좀 잘 하니까 대충 제가 가르쳐 드렸는데, 샵에 한번 놀러 갔어요. 놀러 가니까 너무 활용을 잘하는 느낌이 들어요. 막 쳐요. 제가 오니까 더 오바를 해요. 쳐다보니까. 네. 선생님이니까 더 오바를 하겠죠. 잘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나는 아우, 좀 잘하네. 멋있어. 근데 조금 시간 지나고 나니까 저기 스텝이 손뭉치를 갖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왜 왔다 갔다 하나 보니까 뻘건 거, 나는 뭐 눈싸움도 아니고 뭐 자꾸 왔다 갔다 해서 보니까, 그죠? 얘기 안 해도 알죠? 그 다음 시술이 뭐냐 물어보면은 염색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헷갈려? 네. 그러면은 뭐를 제대로 못 배웠느냐? 바로 손님을 안 다치게 하는 법도 안 배웠고 자기를 안 다치게 하는 법도 안 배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스트로크 칠 때는요, 기본적으로 얼굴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십자로 가야 돼요. 아무리 짧은 머리 가도 이렇게 가야 돼요. 얼굴 쪽으로 이렇게 뜨는 게 아니에요. 이해 가십니까? 이게 아니라 이거예요. 그래서 바짝 붙어서 짧은 머리 쇼커트를 잘라도 손님 쪽으로 가위 끝이 가면 안 돼요. 사이드 잘라서. 이해 가십니까? 네. 이렇게 하다 이렇게 칩니다. 그래서 자르는 모습을 보더라도, 예. 자, 자르는 모습을 보더라도, 그죠? 이쪽으로 가죠? 자, 또 하나 선생님들이 알아야 될 부분이 뭐냐? 길이가, 아우, 자르니까 길이가 달라져요 라고 얘기를 하죠. 길이가 너무 다르면 안 되겠죠. 왜 달라지겠어요? 그거는 기본적으로 내가 이 판넬을 움직인다는 거죠. 움직이는 거예요. 왜 움직이냐 보면 안 빌려고 자꾸 도망가는 거예요. 움직인다는 건 바로 베이스죠. On the base, side base가 되니까 머리가 길고 길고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뭐냐, 많은 모발을 한꺼번에 자르려고 하니까 그런 거예요. 한번 다시 잡고 잘라줘야 되는데 또 자르려고 하니까 손 비는 거예요. 좀 이거에 의해서. 근데 하나를 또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되는 게, 제가 교육대에 쓰는 거지만 선생님한테 많이 그냥 다 드리겠습니다. 자, 이 모발을 나무 토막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나무 토막. 나무 토막으로 대패질한다고 생각하십시오. 대패. 수강하신 분들이 저한테 돈 받고 커트를 해요. 그냥 2만 원씩 받고. 선생님들은 손님들만 머리 잘라 돈 받죠? 저는 미용인들도, 원장님도 잘라주고 미용사들도 머리 잘라줘 돈 받아요. 좀 믿음감이 오죠? 안 오면 말고요.